아이고.
자, 상황을 보겠습니다. 자, 오른발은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
에헤.
다행이다.
똥.
자, 왼발 노란색 나왔습니다.
잠깐만.
뭐 하는 거야?
팔이 튀어나온다.
자, 이번에 자, 오른발 파란색 나왔습니다.
뭐하냐?
건성아, 죽어보자. 자, 빨리.
자, 왼손 초록색 나왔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
아, 이거 깔고 게 어딨어요?
건성아.
아, 더러워서 못하겠네, 진짜. 아, 더러워서 못하겠네. 아, 똥구멍을 였다가 넣었어.
뭘 넣어?
허벅지에 들어갔잖아요, 안으로. 형님.
얹은 거죠. 넣진 않았습니다.
아, 여기 들어갔어요, 여기. 아, 갈색 봐봐요, 여기.
이게 고래 들어갔다고?
이렇게 들어갔어요.
안 들어갔어.
아, 아니, 먹으시면 어떡해요, 허벅지를.
이긴 거 아닙니까?